안녕하세요, 마유입니다. 저는 지금 딱 시간이 12시가 됐는데 아침부터 일하다가 저녁 약속까지 끝나고 집에 온 상태예요. 화장도 많이 지워져 있고 이제 얼굴을 씻어야 되고 이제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요즘에 갑자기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 거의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느낌인데 아직까지 코로나가 완전히 끝난 상태도 아니어서 매일매일 마스크는 아직도 쓰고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더워지니까 마스크 안에 피부에 습기도 많이 차고 이런 부분에 마스크 마찰 때문에 트러블이 잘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몇 달째 계속 진정 효과에 좋은 기초 제품들만 쓰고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CNP의 신제품 진정 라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팜슈티컬 카밍 클렌징 밤입니다. 샤벳 제형의 클렌징 밤입니다. 얼굴에 묻혀서 화장을 지워줍니다. 밤이 피부에 사르르 잘 녹아서 힘을 가하지 않아도 부드럽게 마사지 하듯 롤링만 하면 잘 지워져서 피부에 자극도 안 가서 좋아요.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나 립 틴트도 잘 지워지고 눈에 들어가도 아프지 않았어요. 진정 효과가 있는 허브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향도 좋아요. 촉촉해서 씻어낸 다음에도 당김도 없어서 건조한 피부에도 잘 맞아요. 진정 토너 패드로 피부결 정돈하고 진정 앰플을 발라줍니다. 팜슈티컬 울트라 카밍 젤크림을 사용합니다. 우드 뚜껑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허브와 알로에를 담은 젤 제형이에요. 젤 제형이라 발랐을 때 가볍고 산뜻하지만 수분 공급이 잘 돼서 되게 촉촉해요. 유난히 민감해진 부분에는 덧바르거나 두툼하게 올려서 soothing팩처럼 활용하기도 좋아요. 모찌모찌 광나는 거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CNP 차앤박은 워낙 유명한 스킨케어 브랜드여가지고 저도 노란색 앰플도 몇 통 재구매해가지고 많이 써봤고 팩도 쓰고 그러는데요. 일본에서도 일본인 관광객들이 한국으로 여행을 왔을 때 막 올리브영 같은 데서 막 미스트랑 앰플이랑 팩이랑 이것저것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유명한 한국 스킨케어 브랜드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팜슈티컬 이 진정 라인 신제품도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매가 가능하니까 구매하셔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제 인스타도 놀러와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Good night!